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은 우리에게 1, 2절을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이제 축복과 사랑과 위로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우리 예수님을 믿기 전과 지금 우리가 이제 믿죠? 우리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가 어떤 모습이었나. 우리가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따라가는데 우리가 참 되지 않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게 오늘 육신의 그 모양이에요. 육신의 모양. 우리가 영과 육이 우리 함께 이제 우리 몸에서 함께 우리 하나님을 따르고 나아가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우리는 육신에 속해 있었고 우리가 죄가 뭔지도 우리가 몰랐어요. 우리에게는 죄가 참 많은데 내가 죄인이라는 걸 몰랐고 죄가 뭔지도 몰랐습니다. 그랬는데 우리가 이제 오늘 1, 2절을 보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지금까지 예수님을 알기 전에 많은 우리가 죄가 있었지만 그거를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우리에게 정죄함이 없나니 우리의 모든 죄를 이제 다 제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알기 전에 우리가 지은 죄에 우리는 얽매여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모를 때는 우리가 그 죄에 억눌려서 우리가 죄 가운데 있었지만 이제는 거기서 우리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의 모든 죄가 정죄가 되었다. 다 없어졌다. 그래서 결코 우리에게는 이제 정죄함이 없다. 우리 지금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모든 그 죄가 다 없어지고, 또 2절을 보면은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셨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지금까지 있었던 죄들을, 우리는 죄가 우리 하나님 믿으면서 다 우리가 딱 지금 딱 보면은 우리가 죄가 긴지 아닌지도 모르고 죄인지도 몰랐던 것이 우리가 많은 죄들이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나서 알게 되잖아요. 그는 모든 죄들이 이제는 우리 예수님 안에 우리가 있으면서 모든 것이 정죄함을 받고 성령님의 그 법이 우리 모든 죄와 사망에서 다 해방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죄 가운데 있지 않고 우리는 누가 안에 있습니까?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지금이 우리가 참 중요합니다. 이 말씀에 보면 1절에 이제 우리가 지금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의 모든 죄와 모든 죄에서 해방된다. 우리 성령님의 그 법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그 모든 죽을 수밖에 없던 그 죄와 사망에서 우리가 해방이 됐습니다. 그게 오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예요, 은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 안에만 있으면 돼요? 예수님 안에만 있으면 됩니다. 지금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이 다 해방되었고 다 죄가 이제 벗어졌어요. 근데 우리가 3절을 보면은 죄가 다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3절을 보면은 이제 율법이 우리가 우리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알기 전에는 다 죄가 해방이 되고 다 죄해졌지만 우리 이제 누구를 보고 따라가야 돼요? 우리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따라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율법이에요. 율법. 율법은 이제 우리 성경 모든 말씀과 모세에게 주신 모세 오경과 이 말씀을 우리가 이제 육신과 마음, 영이 믿고 따라가야 돼. 그게 이제 우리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3절을 보면은 율법이 이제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다. 우리가 율법을 지켜가야 되는데 우리의 육신이 연약해. 내가 하고 싶지만 이게 잘 안 돼. 우리의 옛것들이 자꾸만 하고 싶어. 율법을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자꾸 지키고 가려고 하니까 따라가려고 하는데 우리의 모든 육신들이 연약해서 그 율법을 지키기가 너무 힘들어. 우리가 쉽게 말하면 내가 잘 좋아하는 것들, 내가 예수님 믿기 전에 정말 좋아한 것들, 그거를 너무 연약해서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좋거든. 근데 오늘 말씀도 그래요. 율법이 우리가 지키기 육신이 약해서 연약해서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1, 2절에 우리 예수님 안에 있으면 되고 3절을 보면은 그것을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은 하시나니. 우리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 모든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서 육신의 죄를 정하셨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우리 하나님만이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율법을 지키고 우리가 예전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 내가 몸부림친다고 이게 아니라 율법을 지켜가고자 하는 것이 우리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율법의 이제 그 모든 완성은 우리 예수님입니다. 우리 예수님. 예수님을 따르고 내가 뭔가 하고자 하는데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 안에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어떤 데는 때로는 우리가 예수님 안에 들어간다는 것이, 우리는 왜 예수님 안에 우리가 다 예수님 믿고 예수님 안에 있는데 응? 뭘 들어가야 되나 하지만 오늘 율법이 우리의 연약함을 말을 하잖아요. 육신의 연약함을. 근데 우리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지만 우리가 잘 하지 못합니다. 오늘 내가 하고자 하는 거 들어가면은 두려워서도 못 들어가는 것도 있고, 내가 힘들어질까 봐 우리가 못하는 것도 있고, 우리는 육신이 하고 싶은 것, 우리 하나님 원하는 것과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막 이제 부딪혀요. 근데 거기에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하는 것이 우리는 쉽고 좋아. 우리가 학생들도 있지만 공부하는 것보다 노는 것도 좋잖아요. 예, 노는 것이 더 좋아. 공부하라는 공부 정말 다 힘들죠. 다 힘들어. 근데 노는 것이 더 좋잖아요. 우리 육신과 영이 그런 모습이에요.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더 하고 싶지 우리가 하기 싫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은 때로는 우리에게 힘든 길도 있습니다. 우리를 훈계하는 말씀도 있어요. 그러면 그게 내가 적당히 타협하고 싶은 마음들이 정말 많이 생겨요. 그렇지만 우리는 오늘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예수님 안에서 있을 때만 할 수 있다. 오늘 갈라디아서 말씀을 딱 보면 있어요. 제가 보면 6장, 5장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육신으로 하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보면은 갈라디아서 5장 말씀을 딱 보면은 우상숭배하는 거, 우상숭배는 제가 이제 조금 정리를 하면 우리 하나님보다 우리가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숭배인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거, 하나님 기뻐하는 일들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보다 내가 더 사랑하는 것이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는 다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우리가 쉬운 것 같아요? 쉽지 않습니다. 우리 육신을 따르는 이들이 하는 것이 우상숭배하는 것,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숭배가 됩니다. 그리고 원수 맺는 것, 원수 맺는 것과 분쟁하는 것, 이는 또 시기, 분냄. 여기 보면은 육신이 하는 것들 중에서 분냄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쉽게 생각할 것이 아니에요. 분냄도 육신이 원하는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분냄, 또 뭐 이렇게 당짓는 거, 이런 거, 그런 것들이 다 육신들에 속한 것들이고, 또 20절도 21절을 보면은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이 나오는데, 우리가 술 취함, 술을 먹지 말라. 이제 뭐 성경에 우리 많이 그러잖아요. 기독교인들이 하나님 뭐 성경의 말씀에 술 먹지 말라는 거 없는데 하잖아, 그죠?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딱 보면은 술 취함, 이제 술 취함 이것도 우리가 술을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술 취함이, 응? 우리 오늘 보면 육신에 속한 것이야. 근데 육신에 속한 것인데 술이 우리가 정말 육신으로 끊고 싶지만 안 되는 것이 이 술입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이 오늘 하신 것이 그것이에요. 독생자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하신 것. 이것이 우리 하나님 하신 것이에요. 근데 이것이 우리 인류 정말 이 땅의 모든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밖에 이 일을 하신 분이 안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이 일이 우리 하나님만이 하신 것이에요. 여기에 속한 이 모든 오늘 지금 한 말들이 우리가 할 수 있어 없어요? 못해. 그리고 우리 예수님 안에 있을 때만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그 모든 완성은 우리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이 일들이 가능한 것이에요. 되는 것입니다. 술을 끊고자 하는데 술이 왜 안 끊어집니까? 오늘 우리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 그 술도 다 끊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방탕함, 술을 먹게 되면 우리가 이제 방탕한 생활들, 우리가 육신에 속했을 때 하나님 알지 못했을 때는 우리가 참 이런 생활들을 많이 해요. 근데 그게 우리에게는 즐겁고 기쁘고, 그죠? 방탕함인데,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들어와 보면 방탕함인데 우리는 그것이 기쁘고 좋고 즐겁고 매일 기쁘고 좋아. 우리 뭐 우리한테 맞으니까, 육신에 속한 거니까. 그렇지만 우리 주님이 그런 것들을 다 육신에 속한 것이라고 그럽니다. 그것들을 누구 안에서 할 수 있다고요? 예수님 안에서만이 다 우리가 정죄가 되고 해방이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 예수님의 정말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우리 예수님을 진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 하나님이 하신 것, 이것이 정말 우리 3절의 말씀인데요. 이 4절을 보면 이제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육신을 이제 따르고 가고자 하지만 우리가 연약해서 아까 육신이 할 수 없다고 그랬죠. 근데 우리 하나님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 그 율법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그게 우리 예수님이에요. 우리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뭐예요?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하는 것이에요. 성령의 열매 있죠? 성령의 열매. 9가지 그 성령의 열매. 그것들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탕한 생활과 우리 육신에 속한 것과 영에 속한 것들을 잘 분별해서 우리가 이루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6절을 보면은 5절을 보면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이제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보고 이 말씀을 보고 우리는 영에 속한 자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 안에 있을 때는 우리가 성령님의 그 도우심의 성령님 영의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하나님이 원하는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 육신에 있던 것들이 육신을 생각하는 것들은 다 어떻게 되겠어요? 정죄가 되고 다 이제 떠나가겠죠. 해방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영에 속하면 모든 육신의 생각들은 다 이제 떠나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과 육의 생각에서 무엇을 생각하냐 따라서 우리의 모든 것이 율법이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에 속하지 않고 영에 속하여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생각할 때 그 모든 육신의 것이 다 제하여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에 이 생각을 우리가 참 중요합니다. 나는 생각하지 않았는데, 나는 이런 생각하지 않았는데, 나는 뭐 육신의 생각, 이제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육신의 우리의 생각에서 오늘 말씀에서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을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기뻐 말씀을 우리가 딱 들었을 때 뭔가 딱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우리가 딱 부딪힘이 와. 그러는데 이게 이게 나한테 부딪힘이 와서 힘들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거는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뭐예요? 영적 양식이에요. 영적 양식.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한테 부딪힐 때는 내가 그걸 이기고, 예? 주님의 그 말씀을 따라가야 돼. 그게 영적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영에 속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한테 딱 부딪힘이 왔는데 적당히 타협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딱 왔을 때 부딪히면은 그것은 육적인 생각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부딪히는 것이에요. 그때는 분별을 잘 하셔서 하나님의 그 기뻐하는 일들을 이뤄가야 됩니다. 그래서 23절도 보면 이제 사도 바울이 정말 이 하나님의 그 영광과 가르쳐 주신 이 일들을 여기 이제 딱 이제 기록을 해 놓은 거잖아요. 근데 23절 보면 우리의 지체 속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 몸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우리 지체 안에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내 마음의 법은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우리 하나님의 그 말씀에 그 율법을 지켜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속한 자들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내 마음에 하나님의 그 법이 있는데 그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이 나로 사로잡는 것을 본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있는데 그 죄라는 것이 들어와서 우리를 사로잡으려고 해. 그게 이제 막 이게 하나님의 법과 그 죄의 법이 죄가 막 싸움을 합니다. 지금 아까 설명한 것과 같이 육신에 속한 것들이 자꾸만 이제 싸우는 거죠. 이기고 싶은 거지. 절대로 안 빼앗기고 싶고 자꾸만 이것도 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데 자꾸만 싸우게 하는데 사로잡는 것을 본다. 그것들이 지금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간다고 하지만 그 죄가 자꾸만 우리를 사로잡으려고 해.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의 예수님 안에 아까 있을 때 안에 있으면 우리가 그걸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24절을 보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것이 너무나 힘이 드는 것이에요. 그것이 자꾸만 이기려고 하는데도 힘이 들어서 오늘 사도 바울도 고백하잖아요. 오라 나는 정말 곤고한 사람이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그 말씀과 말씀에 정말 융통하고 오늘 이렇게 깨달음과 모든 주시는 영감이 놀랍잖아요. 그런 사도 바울에게도 이게 곤고한 사람이로다. 응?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겠냐. 이것이 우리 사도 바울이 알아낸 그 비밀이 우리 예수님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 안에 있을 때 그 모든 것이 정죄함과 해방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우리를 육신의 것들은 다 우리를 하나님과 멀게 하는 것입니다. 멀어지게 하는 것이에요. 말씀을 보면은 나오는데 7절을 보면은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한다. 그리고 육신의 생각은 뭐라고 했습니까? 사망이라고 그랬어요. 사망. 육신의 생각들이 자꾸만 우리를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사망은 뭐예요? 죽음이에요. 죽음. 죽음과 살고 죽는 것이 우리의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따라가냐에 따라서 우리가 죽고 사는 것이, 죽고 사는 문제예요. 죽고 사는 문제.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그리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한다. 우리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거는 하나님과 정말 멀리 떨어져서 원수끼리 우리가 어떻게 지내요? 원수, 왼수, 왼수끼리 어떻게 지내냐고. 등 딱 돌리고 말도 안 하고 막 이러고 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원수가 된다는 것은 우리 하나님과 딱 등 돌리고 보지 않고 이렇게 사는 것이에요. 우리 사람과 사람이 원수가 됐을 때도 그렇게 하듯이 하나님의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도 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들어올 때, 응? 굴복을 안 해. 굴복을 안 해. 뭐 들어도 듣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이제 따라가야 되는데 영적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굴복을 하지 않아. 그리고 할 수도 없대. 육신에 속한 이들의 우리 이 어려움, 이 힘든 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을 이기고 해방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육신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우리가 할 수 없네요. 그렇고 원수가 오히려 되고 그 육신의 생각은 이제 사망이고 우리가 죽는 것이고, 그리고 굴복도 할 수 없고 할 수도 없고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8절도 보면은 육신에 있는 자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도 할 수 없다. 우리가 오늘 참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 이 생각에 조그마한 그 생각의 차이에서 육신과 하나님에 속한 것, 이 차이에서 우리가 죽고 사는 문제가 달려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에 속한 자들은 정말 우리 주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할 수 있지만 오늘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도 할 수 없고, 또 우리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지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이 우리 하나님이 주신 우리 평안, 이것은 우리가 아프고 고통 속에 있는 거 여러 가지 육신에 속한 일들이 있죠. 우리가 오늘도 와서 말씀을 이제 보고 듣고 이제 가지만 우리가 이 영에 속한 생각들, 생명과 평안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 생각, 하나님 말씀만 생각해도 우리가 어떻게 돼요? 평안하다. 평안한 것은 뭐예요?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우리에게 고통과 힘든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병든 자들은 그 치료도 받고자 하고, 내 무릎이 아프면 무릎도 거기서 평안해지고 싶고, 이런 여러 가지 뭐 환경적으로나 여러 가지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겠지만 이것이 우리 영적 생각을 하는 이들에게 평안과 생명이 된다. 생명은 우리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영적 생각, 하나님을 따르는 기뻐하는 일을 하는 이들에게는 이 치료와 회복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울증도 모든 고통도 우리에게 위로가, 이 말씀, 우리 생각에서 우리가 위로가 되고 평안이 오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냐에 따라서 오늘 이 평안함, 생명, 그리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이 차이점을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9절부터 보면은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영이 우리 마음에 거하면 우리는 영에 있다. 우리 하나님 안에 우리가 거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 기뻐하는 일들, 하나님이 일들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럼 우리는 육신의 일을 해요, 안 해요? 하지 않아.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기만 해도 우리는 육신에서 육신의 그 모든 기뻐하는 일들을 다 떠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돼. 우리 예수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육신의 것들은 다 떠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10절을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으면 우리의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죄 때문에 죽은 것이야. 그렇지만 그 영은 우리가 어떻게 돼 있어요? 살아있는 것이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으면 몸은 이제 우리 몸이 제 아까 율법을 지켜가오잖아요. 육신의 연약함은 죄로 말미암아서 죽어. 그렇지만 그래서 이제 우리 육신을 따르지 않게 되는 것이죠. 죽으니까 따르지 않게 되고 그 영은 이제 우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있는 것이 되는 것이에요. 좀 말씀이 좀 어렵긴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이제 로마서 말씀이 사도 바울의 이 영감이 아주 깊고 넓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려운 말씀 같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예수님 안에 우리가 있으면 우리의 몸은 오히려 우리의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의 육신에 따르는 이 모든 죄들이 다 죽는데 우리의 영은 오히려 살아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 오늘 지금 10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건 아까 생명과 평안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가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없을 때는 그 육신의 모든 행동들이 활동을 하겠죠. 하고 싶어하는 거, 원하는 것들을 계속 하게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의 영은 죽게 되는 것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기만 해도 우리의 모든 육신의 그 죄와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할 때 우리는 오히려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다. 선과 악을 우리가 볼 때 우리는 이제 그 선의 하나님의 그 영에 속하면 그 악이 다 이제 떠나가는 것이에요. 그게 우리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우리 육신의 모든 좋아하는 것들이 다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이제 이렇게 인도해 가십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11절을 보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니라. 오늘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오늘 이것입니다. 우리 3절에서 아까 연약하여 우리 할 수 없는 것을 우리 하나님이 하시나니, 우리 하나님이 하신 것이 오늘 11절 말씀 보면 우리의 정말 너희의 죽을 몸도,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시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정말 우리 예수님 안에 거하기만 해도 우리가 죽을 몸도 살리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15절을 보면은 너희는 이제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이제 아빠 아버지라 부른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우리 이제는 그 죄에 우리가 억누르지 않고 우리 주님의 이제 자녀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우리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그 우리에게 주신 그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우리를 통해서 증언이 되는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그 열매들이 나타나고, 우리 영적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그 열매들이 나타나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 육에 속한 자와 영에 속한 자들의 그 분명한 그 모습들이 나중에 나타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오늘 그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 안에 있을 때만 우리가 그 모든 육신의 일들을 이겨갈 수 있다라는 거. 우리는 우리 예수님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돼. 두려워도 무서워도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이뤄갈 때 나에게 주신 것들이 너무 버겁고 힘들고 감당하기가 힘든 것 같고, 어떤 때로는 귀찮기도 하고 게으러서 귀찮기도 하고 내가 하나님 일을 또 해가야 되는데 때로는 적당히 타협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이렇지만 오늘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의 모든 그런 일들을 육신의 일들을 이겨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는 일들, 주님이 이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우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 우리 하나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육신은 우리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죽고 죽었을 때 우리의 그 의의 선의 그 영적 삶은 우리가 더 살아서 우리 하나님 열매들을 맺어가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로마서 8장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이제 받았으니까 우리가 옛 것들을 이제 다 버리고 우리에게 이제 육적 삶, 우리가 기뻐하는 것들, 내가 원하는 것들을 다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이겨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